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코 도깨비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궁금증은 무엇이냐 하면 어... 자, 최서진님께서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자, 거지인척 음식을 바라보고 있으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 라고 <laughs> 댓글을 남겼습니다. <laughs> 아, 저도 궁금합니다. 과연 먹고 있는 음식 앞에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과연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음식이 있는 곳으로 함께 가시죠!
어디선가 누군가의 궁금증이 생기면 깨깨깨깨깨비가 궁금증 해결을, 궁금증 해결사.
<laughs> 좀 힘들어 보이나요? 자, 일단은 국화빵집이 옆에 있는데 한번 음식을 바라보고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아, 아 배고프다. 참 맛있게 생겼네요, 국화빵이. 예.
먹고 싶냐?
에?
먹고 싶어?
네.
줘?
아, 예. 주, 주시려고요?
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더, 더 줄게, 더 줄게.
예?
더 줄게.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자세요.
감사합니다.
네? 한 봉에 이천 원이요.
<laughs> 아니, <laughs> 쳐다보고 있으니까 국화빵을 이만큼이나 주셨습니다. <laughs> 아, 맛있다. 음. 아, 근데 죄송스러우니까 계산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계산을 하고 오겠습니다. 음, 정말 잘 먹었습니다.
네,
음, 계산, 계산을 하고 갈게요. 예.
아, 기다렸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번에 호떡집입니다. 자, 호떡집에서 호떡을 바라보고 있으면 과연 어떻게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아, 아 배고프다.
하나 줄까? 응?
예?
이거 하나 줘?
아, 주시게요?
응.
아, 제가 밥을 못 먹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와, 호떡이다.
얼마나 불쌍하게 생겼으면 이
와, 진짜 불쌍하게 생겼나봐. 아니, 가자마자 <laughs> 먹으래요.
아까부터 그러고 다녔으니까 사람들이 겁나.
아, 진짜 맛있네요. 이것도 역시 계산을 하겠습니다. 진짜 얻어먹으면 안 되니까 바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주세요, 좀?
그럼.
아, 사장님, 제가 사실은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네, 계산, 계산해 주십시오. 네. 이번에는 일반인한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 <coughs> 맛있겠다. 소세지. 아, 배고프다. 아, 아 배고파. 아, 배고파. <laughs> 네, 오늘의 궁금증이었죠. 거지인척 음식을 바라보고 있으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 아, 제가 직접 어, 이게 뭐야, 국화빵 파는 데도 가봤고, 호떡을 파는 데도 가봤고, 소세지를 먹고 있는 사람 앞에도 가봤습니다. 그 결과 어, 국화빵, 호떡, 소세지 전부 다 얻어먹을 수 있었습니다. 와. <laughs> 와.
대한민국 인심이 이렇게 좋습니다. 아, 물론 촬영이 끝나고 다 계산해갖고 소세지를 준 사람한테는 다시 소세지를 하나 사드렸습니다. 물론 음료수도요. 네. 네, 오늘도 궁금증 완벽하게 해결하였습니다. 와. 네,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쌀겨!